더샵 이 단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이 단지 현장이고요. 이 단지 현장 바로 맞은편에 보시면 치악체육관, 종합체육관, 종합운동장 이렇게 탁 트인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일공구 건설 현장입니다. 저 맞은편에 보이는 게 아까 보여, 보여드렸던 영진아파트 건설 현장이고요. 저기 보면 백일 동이라고, 백일이라고 써있는 숫자 보, 워낙 작아서 안 보이시죠? 네, 일단 백일 동 건설 현장이고요. 뒤에 보이는 게 중앙공원입니다. 중앙공원. 일단 여기 일 단지에서 이쪽 한지 테마파크로 연결되는 육교 지금 놓이고 있습니다. 육교 상판 다 놓여 있고요. 이 뒤로 넘어가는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없어서 올라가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중앙공원 올라와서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육교하고요. 그리고 지금 일공구 건설 현장 보이고 있습니다. 저 뒤에 보이는 거 이공구까지 해서 보이네요. 그리고 저 가운데 우뚝 서 있는 게 저게 영진 삼 차 아파트입니다. 이십일 층짜리고요. 그리고 요 뒤에 보시는 게 이제 현대하고 한솔 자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지금 중앙공원에서 내려다보고 있는 사 단지 현장입니다. 사 단지. 사 단지는 어, 화면상으로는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완전히 숲세권입니다. 정말로 숲에 오롯이 오붓하게 둘러싸여 있어 갖고 지어지고 나면 아늑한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일 단지 건설 현장이고요. 요 바로 뒤에가 사 단지 건설 현장입니다. 그래서 요 위에 보이는 요 부분들이 중앙공원 개발지고요. 그래서 이 도로 사이를 가로지르는 연육교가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공원 산책로로요. 그리고 요 뒤로 돌아보시면 네, 여기가 사 단지 건설 현장입니다. 사 단지 건설 현장. 그래서 네, 중앙로에서 내려다본 사 단지 건설 현장이고요. 이 옆으로 보시면 그 나무 사이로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는 거 보이죠? 저기 이걸 육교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제가 표현을 잘 못하겠는데 여하튼 이렇게 해서 공사 중앙공원 개발 흔적이 곳곳에. 네, 중앙공원 여기 식재하고 있습니다. 식재. 그래서 아직 입주까지 이 년이 남았는데 벌써 중앙공원에는 다 이렇게 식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군데군데 다 여기뿐만 아니라 오는 현장에서도 내내 보면 이렇게 해서 다 벌써. 네, 중앙공원에서 내려다본 치악초등학교 전경입니다. 치악초등학교. 그리고 여기 밑에는 보시다시피 아, 보행로를 위해서 철판 다 깔고 위에 또 상판 다 올- 삼 단지 건설 현장에 왔습니다. 삼 단지 지금 터 닦고 해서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까는 비가 와갖고 아, 조명에 큰 상관이 없던데 지금은 역광이 들어갔고 저쪽 방면은 잘 촬영이 안. 네, 오늘은 중앙공원의 공사 진척사항이 궁금하시다는 분이 계셔갖고 중앙공원이 어떻게 개발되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대를 돌면서 아, 이왕이면 각 단지별 그 건설 현장도 한번 다 보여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건설 현장까지 다 촬영을 했습니다. 맨 처음에 촬영했던 부분이 여기 일 단지 여기요. 여기 운동장입니다. 여기 종합운동장하고 그 치악체육관하고 해서 같이 돼 있는, 아까 정문 부분에서 제가 이쪽 부분에서 이 단지 촬영을 했던 거고요. 한 바퀴 돌면서 이쪽에 이제 일 단지 쪽 입구에서 이제 일 단지 촬영을 했고요. 그리고 한지 테마파크 위로 올라가서 아까 연육교 보셨죠? 이 연육교가 일 단지에서 이렇게 올라와갖고 중앙로 산책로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연육교 보였던 길이 바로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그래서 아, 일 단지하고 사 단지는 도로 하나로 해서 바로 연결이 되게끔 돼 있고요. 사 단지는 아까 보셨다시피 완전히 숲세권으로 들어가 있어 갖고 정말 오붓하게 이 숲속에 딱 묻혀 있는 알뜰한 단지인 것 같습니다. 아까 이 단지 제가 요 부분에서 촬영을 하면서 아, 좌측편에 영진 아파트 말씀을 한번 드렸었죠. 그래서 영진 아파트가 우뚝 서 있었는데 아, 여기 open view라고 돼 있지만 요 부분은 조금 여기 사이는 뚫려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까 봤던 영진 아파트 이십일 층짜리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딱 돼 있어 갖고 여기 이백팔 동 부분이요. 요 부분에 아파트를 구입하실 때는 여기 영진 아파트가 이십일 층이나 되기 때문에 이 전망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이십일 층 이상의 윗세대를 구입을 하셔야 여기서 영진 아파트 너머의 어떤 view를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뭐 여러분들 아, 카메라로 찍어서 보여드렸으니까 신중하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이요. 여기가 한솔파크입니다. 십오 층짜리 아파트들이니까요. 여기 일 단지 구매하실 때는 백육 동하고 백칠 동, 여기 사 호 라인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백칠 동이 이쪽에 들어설 것 같고요. 백, 육 동이 백육 동, 여기 백칠 동, 위치가 대충 그 정도쯤으로 보입니다. 사 호 라인 쪽은 여기 한솔파크 쪽에 view가 보이니까, 아, 한솔파크 쪽이 다 십오 층이니까 그거를 감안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중앙공원 이, 이쪽 길로 해서 이렇게 해갖고 쭉 올라가서 이런 길로 따라서 여기까지, 여기 팔각정 있는 데까지 해서 제가 올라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서원주 초등학교 있는 데까지 해서 갔다 왔는데, 여기서부터 여기 팔각정 있는 데까지 올라가는 길이 중간중간 제가 촬영을 한, 하기는 했는데 촬영하면서 간 시간이 거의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이 산등성이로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길이요. 그리고 여기 산등성이 말고 이 산 허리 쪽으로 해갖고 이 일종의 둘레길 형식으로 해갖고 형성이 쭉 돼 있습니다. 쭉 산책을 하시면 한 시간 코스 넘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돌아보니까 아, 이게 참 좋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중앙공원을 끼고 있다는 게 정말 엄청난 장점이구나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더 유익한 정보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는 뭐 커뮤니티 광장, 사계정원, 배드민턴 이런 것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자시, 자세한 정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샵 센트럴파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항상 문의 전화 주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을 주시던지 전화 주시면 제가 그거에 관련된 정보 다시 한번 자세히 확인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